그 폐기물은 얼마나 이제 용량이 얼마나 실리는 거예요?
저희가 일 세제곱미터를 일 루베라고 보통 부르는데 대략적으로 한 삼 루베 정도 실리는 양이거든요. 적재함 크기가.
키로수로 하면은 얼마나 돼요?
키로수는 그렇게 안 될 거예요. 저희 왜냐면은 폐기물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공극이 생기기 때문에 무게까지는 저희가 정확히 뭐 유추하지는 못하지만 보통 이 점 오 톤 카고가 칠 루베 실린다고 하는데 공극까지 하면은 삼 루베 채 조금 안 들어갈 거라고 보는데 그래도 방법이 저거밖에 없고, 예, 저희가 그거보다 더 무리하게 하면은 사실 저희 해체 공사는 품질이라는 것은 결국에 안전과 민원 두 가지밖에 없어요.
아, 네. 아, 아, 네네.
그래서 항상 저희가 견적에도 반영을 하지만 너무 이제 낮은 금액으로 수주를 하다 보면은 저희가 품질을 보장할 수가 없어요.
음,
그래서 저희도 뭐 보시면은 장비가 상차를 하고 있지만 한 명은 차 고임목 대주고 폐기물 상차하는 거 도와주고 한 명은 저기서 신호, 보행자 유도 이렇게 업무를 하고 있는데 아무리 작은 현장이라도 뭐 폐기물 반출이라고 해서 이런 비용들을 아끼게 되면 결국에는 안전 문제가 생기는 거라서 너무 무리한 수주 경쟁 및 저가 공사는 저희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.
음. 아, 네네. 이거는 얼마나 걸려요? 반출하는데?
지금 저희가 사전 철거를 제외한 본공사는 열흘 정도, 십 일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. 반출 및 이렇게 매트 이제 바닥 걷어내는 것까지 그렇게 십 일 정도 보고 있습니다. 여기가 경사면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또 저희 통신선들도 많이 지나가고 그래서 장비가 진입하기도 쉽지 않았고 해체 공사가 또 이게 규모 뭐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안전하게 옆에 건물 쪽으로 전도되거나 뭐 이렇게 무너내리지 않도록 이렇게 신중하게 하면서 이렇게 공사를 하는 곳이라서 사실은 뭐 제가 엄살이 아니라 조금은 난이도가 있는 현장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네네네. 음, 아, 네네.